강의 다시 이어가겠습니다. 그럼 앞에 것도 안 했나? 앞에 거는 했어요. 그 영어, 영월로는 예, 그다음 요거 안 했고. 자, 다시 이어서 어, 백조유성이요. 천석 총쟁이니 천심노송이고 배경등나로다. 축수간 모욕이니 어, 통지 기울으거나 유시영연 하취니 유시 분양 정좌하고 갱무진사 상침이니 일심 허령이요 만리소창이라. 편시세간 제일등이니 작중산선인이고 주만 치료하여 건곰 삼나로구나. 일인 인지 연후에 회두 토면하고 유희 방초 안두하니 일성정다나리로구나. 이렇게 해서 이 시를 보면은 글씨가 사원했다가 칠원했다가 오원했다가 난리요. 글씨가 그렇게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가장 자유로운 시. 경허선사가 이 시를 내가 보는 순간 뭐냐면 정말 자유로움을 느끼셨구나. 그냥 세상 꼴 보기 싫은데 하고 싶은 대로 내가 말하고 싶은 대로 다 하신 거야, 이 시가. 그러니까 그 아까 말했잖아요. 앞에 영월로 영월로를 마지막으로 해서 경허선사가 니나리 나나리 춤추고 싶다는 이거, 이 시가 보여줘 안 보여줘? 기가 막히다니까. 그래서 이 토굴가를 대가로 주고 자유인이 되면서 물러나는데, 만사무비 몽중이요. 만사 세상사 만사가 어, 몽중 아닌 게 없더라. 그래 안 그래요? 세상이 다 꿈속이에요. 경허선사가 날이면 날마다 꿈속이라 하니까 그냥 윤창화가 지랄지랄 하잖아요. 아니 선사가 돼가지고 맨날 <laughs> 꿈속, 꿈속이라니까. 어, 그래서 만사가 꿈속 아닌 것이 없나니 그러나 호련히 각오하니. 이거 중요한 말이 있어요. 호련히는 뭐예요? 문득 깨달았다는 얘기잖아요. 근데 여기가 깨달을까 깨달을 오가 다 있어. 그래요 안 그래요? 그건 무슨 말이냐면 지난번도 말했지만 이 앞에 있는 깨달을 각은 그 본성자리를 깨우친 부처가 되는 깨달을 오와는 다르고 알아차렸다는 얘기야. 우리가 많이 써먹잖아. 내가 어, 아이고 잊어버렸다가 어, 나 알, 알게 됐어. 이렇게 하는 그게 깨달을 각인데, 그러니까 내가 깨달았다는 것을 내가 인, 인지하고 보니 이런 얘기야. 경허선사가 지금 선승인데 맨날 만사무비 몽중이라는 말을 하고 계시잖아요. 그런데 내가 문득 내가 깨달았다는 것을, 내가 깨달은 어, 도, 대도를 성취했다는 것을 그거를 아는 순간 이런 얘기야. 내가 알았으니 어떻게 하겠다. 만사가 무비행해서 없는데 내가 깨달았다는 거, 호련히 내가 깨달은 자라는 것을, 그것을 깨닫고 보니 뭐야?
염주장 휴병발이야. 염주장. 염주장은 뭐예요? 이 염자는 거머쥐고를 염자예요. 거머쥘 염. 주장자를 거머쥐고 이런 말이에요. 주장자를 손에 거머쥐고 어, 휴병발. 휴병발은 휴대한다. 뭐 병발은 뭐죠? 병발은 병, 병, 물병 있잖아요. 물병과 발우. 그러니까 일단은 또 물은 먹어야 되니까 수통이지. 우리가 말하는 수통과 발우를 짊어졌다 이런 얘기죠. 이게 다야. 염주장 휴병발이 이 우리 경허선사의 소지품 중에 다요. 이거 뭐요? <laughs> 행장이야. 행장이 이거밖에 없어. 주장자 하나, 그 다음에 물통 하나, 발우 하나. 끝. 그리고는 어디로 가? 이건 뭐냐면 아까 말했잖아요. 각오. 깨닫고 보니 그렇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일단은 인간 세상사 다 꼴보기 싫어. 내 본, 본래의 모습으로 돌아가? 돌아가는 거예요. 심리울림 수처요. 심입. 깊은 속으로 들어가. 어디로? 운림으로 들어가. 멋있어 안 멋있어? 나도 운림으로 들어갈래. <laughs> 경허선사가 숲으로 들어갔는데 구름 자욱한 숲으로 들어갔죠. 그리고 어, 수처. 깊을 숫자예요. 구름이 어, 구름이 깊은 숲속으로 들어가니 뭐라 해요? 백조유성이요. 백가지 새돌이 찌죽을 째죽을 째죽을 찌죽을 하고 천석 종쟁이라 이런 말이야. 천석은 뭐야? 샘물에서 샘물 소리가 종쟁, 종쟁은 뭐냐면은 이 종자는 물소리 종자예요. 우리 땡그랑 똥땡 하고 쟁자는 옥소리 쟁자야. 그러니까 뭐냐면은 그 샘물이 숲속에 들어가면은 물이 떨어지는데 띵 또동 땡땡 이거 들어봤어요? 엄청 멋진 소리가 들리지. 그 소리야. 샘물 소리가 옥을 굴리고 있는 것처럼 똥땡 똥땡 떨어진다 이런 얘기야. 이거는 깊은 숲속, 산속에 들어가야만이 들을 수 있는 소리고 샘물이 있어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이런 소리를 듣는 사람을 천석고왕이라고 하잖아요. 자연의 병이 들은 사람을 천석고왕이라고 하는데 경허선사가 지금 여기서는 천석종쟁 똥또랭 땡땡 소리가 들린다 이런 얘기야. 그러면서 하도 깊은 숲속으로 들어갔더니 천심이야. 천심 노송을 거기서 찾을 수 있다. 이런 이 찾을 심자죠. 어, 천심 노송이 거기 들어있다는 얘기는 무슨 소리야? 엄청 오래된 노송이 있고 배경 등나라. 예, 여기 영자는 백, 백 번 얽혔다 이 말이야. 얽힐 영자거든요. 그러니까 백 번 얽혔다는 얘기는 무지무지 세월이 오래 지난 얽혀있는 누가 등나무와 어, 뭐야 칡넝쿨이죠. 등나무 라자야 칡넝쿨 라자니까 등나무와 칡넝쿨. 경허선사가 제일 좋아하는 게 등나야. 녹나지 녹나. 그래서 등나무와 칡넝쿨이 그냥 아주 백 번 천 번 얽히고 얽혔는데 그러니까 오래됐다 이런 얘기지. 오랜 세월이 흐른 어, 깊은 숲속으로 들어오니 그 속에서 어떻게 하라고. 축수간 모역이요. 축. 이 축자는 건축 축자야. 지을 축자. 수간. 수간은 몇 간 되는, 몇 간, 한 두세 칸 되는 그거를 목을 졌다. 목은 초가집이죠. 띠집. 띠집 못자니까 두세 칸 되는 띠집을 지어놓고, 많이 크게 하면 안 되니까 두세 칸, 두어 칸 띠집을 지어놓고 동지 기우요. 나오네. 동지.
여기서는 지기로 해야 돼. 지기. 지기랑 함께 벗을 만든다 이런 말이야. 지기와 함께 벗이 돼가지고, 여기서 지기가 없잖아. 경허선사가 지기만 있었으면 아나 이렇게 고생 안 했을 거예요. 근데 지기를 부탁했더니 지음자가 거절했죠. 어, 방아람 스님이 거절하고, 또 그 저기 그 관음사에 있는 그 어, 수익장자는 수익비구는 알아차리지를 못해서 그냥 놓고 왔죠. 그래서 경허선사의 운명이 달라지는데, 경허선사는 이렇게 지기와 같이 있기를 원했어요. 지기와 내가 함께하고 싶구나. 유시영연하치요. 유시는 때로는 읊어, 읊을영, 연화 아래서, 경허선사 좋아하는 연화가 또 나왔잖아요. 구름 낀 안개 속에서 어, 취, 내 취향에 맞게 뜻취. 여기서는 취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정취를 내가 읊는다 이런 말이에요. 내 뜻을 읊어대고 유시 분향 정좌요. 여기서 취자가 이, 이 취자가 귀치자기의 취자는 달라요. 저기 우리가 말하는 이 귀치자기 있잖아. 저 귀치자기는 이 귀치자기는 뭐냐면 취향을 말하는 거예요. 저기서 말하는 이 귀치자기 있잖아요. 그건 취자인데 여기에는 그 귀치자기가 아니고 취향 취자가 아니고 뜻취자예요. 뜻이니까 깊은 의미가 담겨 있는 거예요. 내 뜻에 맞다 이런 얘기고, 저거 취향은 내 취향이다 이 말이야. 저거는. 그러니까 내 취향에 맞는 시를 모은 거고, 여기 취는 내 뜻에 따라 이런 얘기지. 그러니까 사람들이 저 귀치자기를 보면은 저게 경허선사가 지은 게 아니에요. 사실은 열아홉 개인데 열아홉 개 경허선사 취향에 맞는, 내 취향에 맞는 경하고 그거를 모아놓은 시고, 여기 뜻이는 이거는 진짜 뜻이에요. 그래서 연화 속에서 내 마음속에 정취를 읊고 이런 얘기죠. 유시 분향 정자하고, 때로는 때로는 내가 안개 속에서 내 정취를 읊고, 때로는 분향 정자한다 이 말이에요. 향을 피워놓고 고요하게 앉아있다. 이거 딱 이 경허선사의 타입에 맞는 거죠. 왜냐면 앞에서 연화 아래에서 내 취향을 읊는다는 것은 경허선사가 워낙 선, 시를 좋아해서 읊을 수 있고, 그 다음에 이 밑에는 분향 정자한다는 것은 삼매에 들어간다는 얘기죠. 그렇게 해놓고 뭐래요? 그렇게 하니까 객무진사 상침, 객무 다시 갱, 다시는 진사는 뭐예요? 티끌 세상의 일. 응? 다시는 티끌 세상의 일이 상침, 서로 침노하지 않는다 이 말이에요. 무자가 침노할 일이 없을 거다. 이게 무슨 얘기야? 내가 이놈의 세상사 이 뭐야 진사에 그냥 찌들찌들 했었는데 내가 이렇게 들어와가지고 여기서 띠집을 짓고 정치를 읊으면서 향사로고 앉아있으니까 절대로 다시는 이 속세의 티끌 세상의 일들이 여기에 서로 침범할 수가 없다. 이 서로라는 뜻이 중요하죠. 왜냐하면 서로라고 하는 거는 이 경허선사가 얽혀 있었기 때문이야. 그래요, 안 그래요? 내가 거기를 벗어나면은 이 속세 일이 있을 일이 없잖아요. 그래서 이 서로 상자 때문에 경허선사가 내가 거기서 발 빼고 싶다. 서로 침노할 일이 없다. 뭐냐? 내가 이 세상에 와버렸으니 침노할 일이 없다. 이 얘기요. 그래서 서로 절대로 침범하지 않을 것이다. 그래놓고 뭐라 그래요? 정말로 이 경허선사가 이 그 그 찌질찌질한 띠끌 세상을 벗어나가지고 자유의 몸으로 이 토굴가를 쓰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첫 번째 시지 말하자면은 이 속세에서 벗어난 첫 번째 시, 속세에서 남긴 마지막 영월로 시, 그 모양이요. 아이고 징거라. 그러면서 뭐래요? 일심허령이요. 일심허령. 한마음, 텅 빈 마음, 텅 빈 영혼, 신성하고 텅 빈 영혼이 만리소창이라. 만리, 만가지 이치가 이런 얘기잖아요. 리자가 이치 리자잖아요. 만가지 이치가 소창, 드러날 소, 드러날 창이거든 이게. 그러니까 밝을 소, 드러날 창. 만가지 이치가 환하게 드러나더라. 이게 뭐예요? 통찰지야. 그냥 환하게 꿰뚫 수 있더라 이런 얘기지. 그러니까 정말로 경허선사가 오랜만에 본자리로 돌아온 거야. 그러니까 빨리도 돌아오지 뭘. 어쨌든 후다닥 돌아올 수 있고 금방 접을 수 있는 예, 그러한 마음이라 이 시를 읽고 있으면 정말 우리가 어떻게 보면은 세속을 떠나서 이 만리소창할 수 있는 이런 거를 바로바로 안내해주고 있어요. 일심이 허령해지면 된다는 얘기야. 일심이 한바탕 텅 비고 신령하게 되니까 우리 자리가 원래 신령스러워? 그러다 보니까 만리소창이야. 만가지 이치가 그냥 환하고 밝게 드러나더라. 그러면서 경허선사가 뭐라고 그래요? 편시세간 제일 등이니라. 이 편자는 원래는 문득이라는 뜻이 있어요. 편할 편자도 되지만 그게 아니고 문득 이렇게 해보니까 문득 이것이, 이 시자는 이것이야. 세간에서, 세간에 내가 뭐더라? 제일 등인이 되었더라 이런 얘기요. 내가 세간에서 제일 등인이 되었더라. 요게 바로 내가 원하는 거지. 이래가면서 언제 내가 세속에 발 담궜냐는 건 다 잊어버렸어. 그랬어요. 안 그래요? 내가 이게 보니까 이게 문득 세간의 제일 등이니라. 그래놓고 또 뭐라고 말해요. 작중산선인이니 작중 술을 탁 마셔. 뭐, 무슨 뭐, 신선주를 마시는 거지. 어, 내가 산에서 선인이 됐어. 선인이 되는 거야. 신선이 됐다는 얘기예요. 내가 산중에 선인이 돼서 어, 한, 한 자락, 자기라면 이게 작 술짝이죠. 술을 딱 마시고 보니 주만 치료로구나. 술이 만취가 됐어요. 치료. 그런데 술이 만취가 됐지만 마쳤던 요자가 중요해요. 술이 곤드레 만드레가 돼서 이 저기 주태를 부리는 게 아니라 술을 딱 신선주를 마시고 그냥 가득하게 만취가 돼서 딱 마치니 이란 말이에요. 술이 흠뻑 취해서 내가 묘하니 이런 얘기야. 이런 멋진 모습을 이 보여주고 있죠. 이거는 일반 그 이 대, 대장부가 아니면 이거 나오지도 못해요. 옆에 가지도 못해요. 안 그래요? 술을 만취가 됐을 때 딱 뭐였어? 맞췄다 이 말이야. 맞춰서 취하니 그 모든 건곤삼라, 우리는 삼라만상이라고도 하죠. 그리고 건곤감리라고도 하는데 하늘과 땅 그리고 모든 삼라만상을 이제 술에 흠뻑 취해서 이게 마치니까 이 경사가 참 이상하신 분인 게 뭐냐면 <laughs> 아니 대도인 하시라니까 또 금방 신선이 돼버려가지고 그 유불선을 넘나들어. 그러더니 뭐라 그래요? 이거 멋진 분이시죠. 그래서 절대로 불교에만 얽매이지도 않아요, 경허선사는. 그래서 뭐래요? 건곤 삼라를 대단한 말. 일인 단 한 도장 안에 인지연후에. 그러니까 여기서 일인 앞에 있는 인은 도장이야. 도장 하나로 인, 뒤에 있는 인은 인가한다는 거예요. 내가 이거 도장 하나 꽝 찍어서 다 인가해 주겠다. <laughs> 인가한 연후에 내가 인가를 해준 연후에 혼자 본인 스스로가 지금 인가해? 하늘과 땅의 삼라 만상들을 내가 한방 도장으로 내가 인가해준 연후에 그렇게 내가 인가한다. 그리고 그 연후에, 여기서 연후에는 살, 살, 살려내지 못했죠. 해석을 살려내지 못한 게 계세요. 이, 그 저기 성명정 스님이. 아, 그래도 나는 탓 안 해. 그냥 그대로 받아들여. 연후를 빼먹었잖아요, 지금. 그렇게 한 연후에 이런 얘기야. 아, 근데 뒤 밑에 나온다. 어, 회두토면. 이 회두토면이 뭐예요? 이 회두토면은 사실은 불교적 용어야, 도교적 용어야. 이거 도교적 용어예요. 그러니까 <laughs> 경허선사는 깨달음은 만리소창해가지고 일심허영해놓고 하는 짓은 도교적 얘기를 쓰고 있어 지금. 어? 신선주 마신 다음에 인가를 했는데 여기 이 시 중에 가장 하이라이트는 회두토면이죠. 왜냐? 이게 바로 실천행위니까. 중도불이. 회두토면은 뭐죠? 이 회자는 뭐예요? 잿가루요, 잿가루. 잿가루를 얼굴에다 잿가루를 묻히고 흙가루는 얼굴, 아니요, 잿가루는 머리에 묻히고, 머리에 잿가루 묻히고 그 다음에 흙가루는 얼굴에 묻히고. 왜 우리가 왜 무슨 뭐 하다가 보면 흙가루가 머리에 많이 묻어요. 뭐 일하, 일하고 보면. 이 회두토면이라고 하는 것은 그냥 잿가루를 머리에 묻히고 흙가, 흙가루를 얼굴에 묻히니까 완전히 뭐가 돼? 완전 자유인이 된 거야. 내가 가장 좋아하는 말이거든, 이거 회두토면이. 나도 회두토면으로 살아가려고 엄청난 노력을 한 사람, 사람 중에 하나라. 나도 이 경허선사랑 이 그게 비슷해. 왜냐하면 나는 꼭 불교만을 하지 않아요. 나는 유, 유불선 삼교 다 좋아하고, 제가 말했잖아요. 나는 불교를 알기 전에 유교를 너무 많이 알아서 신독. 그래서 지금도 나는 이, 이 싸가지 없는 인간들이 이게 예의범절을 <laughs> 막 따져 우리는. 근데 그냥 엄청나게 강했어요, 나는 유교가. 그래서 진짜로 신독을 했고 이 유교 사상을 받아들였고, 내 정신적으로 그 받아들인, 도덕적으로는 난 유교를 받아들였고, 이 도가사상을 경허선사가 지금 회두토면하고 있잖아요. 회두토면처럼 살고 싶어. 어, 사실은 부처가 되고 싶은 것보다는 <laughs> 회두토면이 더 좋아. 그냥 세속에 묻혀 있으면서 머리에다 흙 묻히고 재 묻히고 얼굴에다가 흙 묻히면서 어떻게 살아? 아, 또 좋아하는 거 나와. 유희방초 안두에 유희방초. 유희는 뭐예요? 니나리 나나리로 떠도는 거예요. 어디에? 방초 언덕에. 언, 언덕 한자잖아요. 방초 언덕 그 머리 위에 이런 얘기야. 그러니까 방초 언덕이 뭐죠?
꽃이 피어있는 그냥 언덕이야. 방초의 향기가 나는 그런 언덕에서 어떻게 놀아? 일성, 일성 소리 한 소리를 가지고 일성 적, 일성적이 뭐예요? 이거 적자가 피리적자예요. 피리 하나를 가지고 뭐 한다? 나라리 니나리다. 나나리 니나리, 라라리 니나리인데 이 나나리 니나리가 또 어디에 나오냐면 그 뭐죠? 음, 그거 그 한글로 지은 시가 뭐 있어? 아이씨, 참선곡 말고, 참선곡 왜 맨날 여기 헷갈리냐? 참선곡 말고, 아, 가가가음! 가가가음 속에 나나리 디나리가 맨 마지막에 나와요. 거기에 나오는데 또 방아람 스님이 또 이상하게 바꿔놨더라고 그거를. 어쨌든 나나리 나리를 빼먹으면 안 돼. 경서사가 반드시 그, 그 가가가음에 나나리 디나리를 썼는데 그 가가가음에 왜 그거를 썼냐면 노래로도 가능하고 읊기도 가능한 그런 제목이거든요. 그래서 경서사가 가장 가장 기분이 좋은 상태는 나나리 디나리야. 나나리 디나리 이렇게 살고 싶다 이 얘기지. 나도 이렇게 살고 싶어. 그래서 이 엄청난 시를 대가로 해서 목숨을 건진 시다 이런 얘기죠. 아유 바빠. 자, 네, 여기서 끊겠습니다.